네, 안녕하세요. 엉동파입니다.
파랑입니다.
잠깐만요. 네, 죄송합니다. 오늘은 이 스프라이트 아시죠? 네, 스프라이트.
네.
스프라이트 먹고 털음을 안 할 거예요.
네, 스프라이트 사이다는 못 참가지예요.
네, 스프라이트를 조금 한참 마시면 털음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이게 가에서 그냥 우리가 천천히 먹고 있습니다. 진짜 속이 울렁울렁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내가 진짜 실험 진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네.
이게 그래도 달달해요.
네. <laughs> 안 나오는데? 누구도 안 나요, 지금.
이거 한 다 먹고 10분, 20분?
한 10분, 20분 때는 멈춰드릴게요.
네. 지금 저기서 누가 전쟁하는 듯이 막 울렁울렁해요.
네, 좀 떨려요. 지끈지끈 저 좀 떨려요. 네, 저희가 동동방님보다 더 많이 먹었어요. 끝!
좀 기다리세요.
네.
전쟁하는 것 같아요, 누가. 여기 물속에서.
네, 일단 동동방님이 안 먹을 동안 여러분은 좀 놀아도 됩니다. 좀 기다려주면 됩니다. 뭐예요, 동동방님? 왜 저한테 웃으시죠?
드세요, 조금.
네. 아, 시원하다. 아씨, 뭐예요?
네, 다 먹었습니다.
네, 제가 먼저 먹었는데 동동방님이 좀 좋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응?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비트박스 하고 올게요.
진짜 재밌죠? 아, 이런 거 좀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안 나오면 수도 있어요.
막 속에서 막 콜라 멘토스가 막 폭발하는
아, 차가워. 싸우는 거 같아요. 징징징징.
그 느낌 같아요.
짱. 네, 저희
콜라 멘토스는 막 터졌는데 그런 도시 속이 아파요.
아무것도 없죠? 마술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무것도 없죠?
이쪽에 있죠, 이쪽에. 나를. 아, 잠깐만요.
밑에 넣고
이쪽에 있죠?
네, 한번 반대로 놔세요.
이쪽에 있었죠? 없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저도 하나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있죠? 저 여기 그냥 던져버렸습니다. 네, 없죠? 제가 한번 마술을 해보겠습니다. 손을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여기 하고,
찌찌찌찌찌찌 뿅! 나왔습니다. 신기하죠?
하나, 둘. 네. 아니, 이렇게, 잠깐만.
아직 안 나와요.
이렇게 하면서,
어떡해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아직.
네, 사이다 좀 더 추가해야 하지 않아요?
더 넣을까요?
<laughs> 어떡해요? 네, 어떡해요? 시합이 안 될 것 같아요. 어떡해요?
어떡하죠?
어떡하죠? 그냥 이거는 사이다 먹는 거를 보여드린 거 아닙니까?
오! 오, 흘렸어요.
아, 네.
조금. 안 되는데요?
아, 너무 추워요. 사이다 먹고 나니까. 아, 추워라.
아, 실험 실패 아닌가요?
네, 그냥 사이다 공짜로 먹은 것 같아요. 시험도 안 된 것 같아요. 네, 파님, 얼굴 여기 있죠? 사라졌나? 점점, 점점 사라졌죠? 다시 나왔죠?
아니네요. 네.
사라졌죠? 나왔죠? 네.
네. 실험은 실패입니다.
정말, 네, 실패한 거.
그래도 할 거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찍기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안녕.
안 됐냐? <laughs>